오늘 큐티 묵상에서는 아모스 사 장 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모든 순간 속에서 발견하는 축복과 우리의 능력과 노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었다는 교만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아모스 사 장 사 절부터 팔 절에서는 축복을 받아도 돌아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축복을 누리면서도 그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마치 우리가 좋은 성적을 받고도 그저 자신의 노력만을 자랑하고 주변의 도움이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어지는 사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에서는 재앙을 받아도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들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히려 교만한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이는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기보다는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든 순간 속에서 발견하는 축복을 잊고 자신의 능력으로만 모든 것을 이루려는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축복은 우리의 노력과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축복을 발견하고 그에 따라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셔도 그에 대해 감사할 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축복을 단순히 자연스러운 일상으로 받아들이거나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데 그칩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그 결과가 오직 내 능력이나 노력으로만 만들어진 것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마치 한 사람이 큰 성과를 내고 그 뒤에 숨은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재난이 닥쳤을 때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무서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운이 나빴다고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시각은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려는 마음을 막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현상과 결과는 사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마주하는 것들, 좋은 일, 나쁜 일 모두 포함해서 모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로 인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농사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지었다고 가정해 보죠. 하지만 만약 하늘에서 제때에 비와 햇빛을 내려주지 않는다면 그의 노력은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결국 농사의 결과는 하늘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날씨라는 자연현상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비가 오고 햇빛이 쏟아지는 것을 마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끔 풍년이 들거나 흉년이 드는 것을 보면서도 우리는 이것이 단순히 자연현상의 운에 따른 것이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농부가 자신의 노력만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믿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자연현상과 우리의 삶을 어떻게 연결지어 이해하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모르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인간을 사랑하시고 먹고 살게 해주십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친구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음식을 나눠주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존재 자체에 사랑을 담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결과를 만들어 주시기에 현실적인 노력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마치 운동선수가 운이 좋으면 금메달을 따겠지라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아까의 농사 이야기를 돌아가 보면 만약 농부가 열심히 일하지 않았다면 아무리 비와 햇빛이 제때 내렸더라도 결과물이 없을 것입니다. 농부의 노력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의 축복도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노력과 하나님의 은혜는 함께 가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의 노력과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즉, 우리의 노력과 하나님의 행하심이 동행해야 비로소 결과가 나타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노력이 없이도 현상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예술가가 혼자서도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노력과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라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는 일이죠. 사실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영광이자 축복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인간을 부러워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존재이지만 인간과 같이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진리를 바탕으로 어떻게 우리의 노력과 하나님의 뜻이 함께 어우러져 우리의 삶에서 실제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의 일에 우리를 초대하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한 친구가 당신에게 함께 프로젝트를 하자고 제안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어찌나 아둔한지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기보다 자기 잘난 맛에 빠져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마치 시련을 겪고 나서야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전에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길 원한다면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주어진 모든 현상과 결과를 하나님의 뜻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겪는 모든 일 좋은 일과 나쁜 일, 기쁜 일과 슬픈 일 모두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마음가짐을 바탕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로 인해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스라엘에는 운이라는 단어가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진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사용하는 표현과는 사뭇 다른 시각입니다. 세상에 재수와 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재수와 운이라는 표현 자체가 하나님의 섭리를 모욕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친구의 노력을 평가절하하며 그냥 운이 좋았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그 친구의 노력과 헌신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나 운과 재수를 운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삶의 여러 사건을 우연으로 치부하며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관점을 바탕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인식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려면 말씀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마치 고대 유물이나 보물을 발견하기 위해 땅을 파헤치는 작업과 같습니다. 그 안에는 숨겨진 진리가 있으며 우리가 노력해야만 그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뜻과 의를 완벽히 알 수는 없지만 최대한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노력, 그리고 진심을 보십니다. 이는 마치 선생님이 학생의 노력과 태도를 보고 평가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깨우침을 주십니다. 결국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모든 순간, 모든 상황에서 축복과 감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삶의 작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깨달음을 바탕으로 어떻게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그로 인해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려면 말씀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마치 보물을 찾기 위해 땅을 파는 것과 같습니다. 그 안에는 숨겨진 진리가 있으며 우리는 그 가치를 알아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노력, 그리고 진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깨우침을 주십니다. 결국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모든 순간, 모든 상황에서 축복과 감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삶의 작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기도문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축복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돌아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직도 매 순간 축복과 감사를 발견하지 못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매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먼저 찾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의를 구하고 이를 발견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고 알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과 이기심, 욕심으로 인해서 불평불만이 많아지는 것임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 스스로 감사와 축복을 발견하지 못하게 하는 눈을 가리게 하는 것임을 알게 하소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축복임을 깨닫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